안녕하세요, 또또예요. 오늘은 스피또1000 50장 준비했고요. 기존에 행운 숫자랑 금액을 긁어서 당첨 여부를 확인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행운 숫자 옆에 있는 영문으로 당첨 여부랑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구독자분이 댓글로 남겨주시기도 했고 다른 유튜버 분들이 찍어 올리신 것도 봤는데 저도 그렇게 한번 긁어보려고 합니다. 스피또1000 같은 경우에는 5등이 영문 D, 4등은 영문 X, 3등은 영문 N이 표기되어 있다고 하고요. 1등, 2등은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영문으로 5등이랑 4등, 3등 먼저 확인해보고 나머지는 꽝일지 고액 당첨일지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50장을 분류를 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분류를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얘네는 지금 아닌 걸로 알고 있고, 여기서부터 일단 D가 들어가 있는 거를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영문 D가 들어가 있거든요. D 같은 경우에는 1000원 당첨이라고 하는데 한번 긁어볼게요. 행운 숫자 6이고요. 오! 바로 나왔어요. 1000원. 여기도 D. 8, 8, 1000원. 여기도 D가 있죠? 7, 5, 7, 1000원. 행운 숫자 1, 여기 D, 1, 1000원. 행운 숫자 8에 D, 8, 1000원. 9, 1000원. 6이고요. 여기 D가 있고요. 짠! 1000원. 행운 숫자 8, 8, 1000원. 역시 여기에 D가 있고 행운 숫자는 6이고요. 6, 1000원.
4, 1,000원. D 행운 숫자 7, 7, 1,000원. 행운 숫자 4에 D 1,000원. 역시 다른 금액은 나오지 않네요. D 3, 1,000원. D 9, 9, 1,000원. 8, 여기 D가 있죠? 1,000원. 이렇게 D가 들어가 있는 건 다 긁었고요. D가 들어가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장 당첨이 되어 있었고요. 다음으로 4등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4등은 5,000원짜리고 영문 X가 들어가 있으면 4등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 장 나왔는데 여기 X가 들어가 있죠? X 행운 숫자 4, 4가 없는 건 아니겠죠? 여기 있죠? 여기 끝에 있네요. 5,000원. 역시 4등 하나 당첨. 나머지는 지금 5등, 4등, 3등에 해당되는 영문이 없어서 꽝 아니면 고액 당첨일 것 같은데요. 일단 한번 전체적으로 기존 방식으로 다 긁어보도록 할게요. 행운 숫자 6에 고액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전부 다 꽝이면 어떡하죠? 전부 다 꽝이겠죠? 4, 꽝. 빠르게 긁을게요. 긁을게요. 7, 꽝, 꽝. 꽝만 외치다가 끝날 것 같은데 그 중에서 고액이 나와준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4, 꽝, 5, 꽝, 6, 꽝, 1, 꽝, 3, 꽝, 꽝이고요.
꽝이네요. 꽝. 9. 제가 요즘에 좀 운이 좋은 편인데 복권은 쉽지가 않죠. 9, 2, 꽝, 4, 꽝, 3, 꽝, 꽝, 행운 숫자 2, 꽝이죠. 제발 고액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꽝, 꽝, 행운 숫자 2, 꽝이고요. 역시 연속 꽝. 오늘의 연속 꽝. 5. 이렇게 꽝이 계속 나오면 스피또를 접을 것 같아요. 3, 꽝, 1. 스피또가 거의 한 40%에서 30%, 3, 40%, 50% 정도 당첨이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희망 고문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복권, 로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주 10,000원씩 사는데 5,000원짜리도 잘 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복권은 10,000원 사면 그래도 4,000원, 3,000원 이렇게는 또 되다 보니까 또 하게 되고 또 하게 되고 그게 좀 희망 고문하는 느낌? 꽝. 마지막? 두 장. 9, 9의 고액은 없죠. 행운 숫자 또 9. 제발, 제발 9가 있어라. 9가 있어라. 9가 없는 4일 것 같. 7이네요. 끝. 연속 꽝.
역시 고액 당첨은 없었죠. 당첨 금액은 아까 말씀드렸던 영문 D가 들어가 있는 5등 15장 당첨이 됐고요. 그 다음에 4등 X는 한 장 당첨돼서 총 당첨 금액은 2만원 당첨되었어요. 최근에 긁은 것 중에 제일 저조한 것 같은데 그래도 다른 방법으로 긁어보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도 한번 영문 확인해서 긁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오늘도 저의 인생은 역전은 없었고요. 요행을 바라지 말라는 말도 있지만 저는 계속 도전할 겁니다. 언젠가 되지 않을까요? 언젠간 되겠죠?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구독 꾹 한번 부탁드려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